까꿍.
그래서 환자분 어디가 아프신가요? 거울을 볼 때마다 너무 아름다워서. 어? 그러니까 본인이 너무 예뻐서 본인과의
깨끗이 닦아. 채은이 쇼파 닦자. 깨끗이 닦아요. 쇼파 닦아요. 쓱싹 쓱싹. 아이고, 잘한다. 참 잘했어요.
응.
입에 물고 땡기면 어떡해. 아니야, 입에 물지 말고 땡겨. 땡겨. 우와!
울퉁불퉁 멋진 곰쟁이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
채은아, 먹지 말고 땡겨.
토마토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꿀꺽. 나는야 케첩 될 거야. 나는야 춤을 출 거야. 헤!
채은이가 자꾸 땡겨.
토마토. 삐약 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
아가? 우리 공주. 공주가 자꾸 땡겨.
오리 쿵쿵 개구리 짙게 짙게.
우와! 참 잘했어요.
채은이 윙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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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은아, 윙크 해주세요. 윙크. 채은이, 채은아, 채은아, 윙크. 윙크. 웃지 말고 채은이 윙크. <laughs> 채은이 안녕. 안녕. 채은아, 윙크. <laughs> 채은아, 윙크. 안녕. 채은이 앉아. 앉아서 안녕해줘. 안녕. <laughs> 승질 말고. 안녕.
아이고. 채은이 안녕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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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하세요. 채은씨 안녕하세요. 코딱지 하지 마시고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채은이 안녕하세요. 아쿠 졸려. <laughs> 채은이 안녕. 오, 뭐해 채은이. 코딱지 파지 마. 래퍼야? 간지 래퍼? 채은이 랩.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<laughs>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치기 해줘. 안녕냥냥냥 해줘. 채은이가 잘하는 거 해줘. 안녕냥냥냥. 채은아. <laughs> 채은아 뭐해? 채은아. 이채은. 채은아. 5, 4, 4, 2, 1. 채은아. 윙크. 윙크. 머리는 왜 이래? <laughs> 채은아. 오, 안 나와? 또 안 해줘? 아까 춤추는 거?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안 해줘?